집에 혼자 남아 귀신과 숨바꼭질을 하는 정말 무서운 게임.
하이덜러.
게임 스토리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주인공은 오컬트물에 관심이 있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오늘은 그가 색다른 경험을 하기로 마음먹은 날이었는데 목숨이 열 개라도 되는 모양인지 나홀로 숨바꼭질을 준비하기 시작한 그였죠. 게임의 규칙은 아주 간단했습니다. 새벽 세 시가 되기 전에 집안의 모든 불을 끄고 티비를 켠 뒤 방 안에 있는 양초에 불을 붙입니다. 그리고 종을 세 번 울리면 게임이 시작되는데 잠깐,
멈춰!
규칙이 존나 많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죽으면 다시 하면 되죠.
갑시다. 일단 불 다 끌게요.
그렇게 집안의 모든 불을 끄고 여유롭게 규칙을 준수하던 와중 뭔가 잊은 듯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티비 먼저 켜야 되는데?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야, 규칙 안 지켜서! 아!
잠시 후.
아, 나 진짜 나중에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요. 나중에 진짜. 아, 맞아 맞아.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심장마비 걸려서 죽는다 하면 실제로 심장마비 걸려서 죽을 수도 있어. 그런 말 하면 안 돼. 퇴퇴퇴. 안 돼, 안 돼. 저는 오래 살 겁니다. 여러분보다.
이젠 정말 완벽하게 규칙을 숙지하고 다시 한번 진지한 자세로 게임에 임하는 그였습니다.
땡, 땡, 둘, 셋. 숨어! 도망가!
순조롭게 게임이 진행되나 싶었는데
세 시 되면 시작이거든요.
아무리 기다려도 귀신은 나타나지 않았죠.
아, 잠깐만. 야, 방 안에 있는 모든 양초에 불 안 붙였어. 씨발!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Waiting! Waiting! Waiting!
사실 이 모든 게 시청자분의 잘못이라 말하는 파렴치한 그의 모습.
이제 말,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나한테 말 걸지 마. 다들 나한테 말 걸지 마.
그리고 자연스럽게 종을 치면서
도망가!
상남자만 할 수 있는 전략을 구사하는데 그건 바로
화장실이 생각보다 안전합니다.
진정한 상남자로 거듭난 저는 다시 한번 게임 규칙을 읽어보기 시작했죠.
숨바꼭질 진행 중에 절대 전등을 켜서는 안 된다. 인형이 근처에 있을 때 절대 달려서는 안 된다. 인형이 쳐다보고 있을 때 움직이지 말아야 한다. 티비는 절대 꺼지지 않도록 항상 켜놔야 한다. 하지만 티비 화면이 빨갛게 변하면 전원을 빠르게 껐다 켜야 된다.
존버하기만 해서는 안 되는 게임이라는 사실을 마침내 알 수 있었습니다. 때마침 이 층에서 누군가의 발걸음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고
무슨 소리야? 누, 누구이니?
누구인가?
어디서 나는 문 여는 소리일까?
혹시나 귀신이 놀래키더라도 규칙을 시야 준수하기만 한다면 아무 문제 없이
존버할게, 미안해.
절대 무서워서 숨은 게 아닙니다. 생각해보니 규칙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죠. 티비가 빨간색이 되지 않도록 유지하라는 규칙 또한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혹시 티비 꺼졌니?
어, 티비, 티비, 티비 빨간불이다. 빨리 껐다 켜야 돼. 빨리 껐다 켜야 돼. 빨리 껐다 켜야 돼.
다행히 늦지 않게 티비를 원상복구시킬 수 있었습니다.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데. 귀신과 마주치지 않기 위해서는 효율적인 동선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화장실 빨리 들어가서 불 켜고, 불 꺼졌잖아 여기. 맞죠?
효율적인 동선 관리보다 더 중요한 건 뇌지컬을 동반한 전략적인 행동이죠.
오, 잠, 잠시만, 잠시만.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있을 때 내가 뭘 해야 되느냐. 지금 바깥에 있는 곳에 불이 꺼져 있을 거야. 거기를 켜야 돼 지금. 여기 무조건 불 꺼져 있거든요. 아! 아! 신면아!
이 또한 계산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다 했죠, 다 했죠, 다 했죠? 하고 티비 빨간불이야. 지금 뛰어가서 빠르게 껐다 켜줘야 돼. 으악! 씨!
사당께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꾸준히 죽음으로써 이젠 모든 경우의 수를 예측할 수 있게 되었다랄까나.
세 시 십오 분까지 뻐기기만 하면 내가 이긴다 이 말이야. 귀신 이제 안 믿는다 이 말이야. 있어봤자 한 주먹거리도 안 되죠. 아, 근데 꽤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 약간 깰 것 같은데? 세 시 십오 분까지만 버티면 되잖아.
참으로 다행인 사실은 기본으로 제공되는 라이터가 무한이라는 점인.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라이트 가스가 부족한 이거는 말 안 했잖아! 야!
얼마나 제 플레이가 답답했으면 급기야 게임 제작진이 개입해버렸죠.
아, 잠깐만. 자, 자, 잠시만. 자존심 상하려고 그러는데요. 이거 봐. 게임을 제가 하도 못 깨니까 그냥 시작부터 세팅을 다 이렇게 해주고 가스까지 주는데? 아, 잠깐만. <laughs> 아니, 내가 가스 찾겠다고. <laughs>
이렇게까지나 과한 친절을 베풀어 주었기에 사람이라면 깰 수밖에 없는 조건부가 완성되었습니다.
아, 이거 라이터를 아니면 하루 종일 켜고. 아!
왈왈.
사람이 아니면이라.
어쩌면 시작 지점이 잘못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점을 게임 시작 두 시간 만에 겨우 깨닫게 되었는데,
아니, 이 층에서 시작하니까 바로 오는데요? 장난 없는데? 오케이. 양심 없게 갑자기 튀어나오진 않겠죠? 아! 어! 누가 다른 방 가자 했어? 누, 누구야? 다른 방 가자고 한 사람 나와라. 누가 방금 다른 방 가자고 했어? 바로 살해당할 뻔했네.
뭐 어찌됐든 간에 죽지 않기 위해서라면 똥마려운 강아지 마냥 왔다갔다 해보기로.
아이고야, 너 거기 있었냐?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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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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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형은 다 알 수가 있는데.
나 여기 없다. 나 여기 없다. 나 여기 없다.
아유, 진짜 아무도 없네.
게임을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입구 존버를 하고 있는 귀신의 모습이
온 거 같은데. 어, 어, 야, 야, 말하자마자. 야, 뒤도, 뒤도 보지 마. 뒤도 보지 마.
변명할 수 있는 마지막 수단이 있습니다. 난이도가 쉬움이라면 개나 소나 깰 수 있겠죠.
나 잠깐만, 게임의 노하우를 터득한 것 같은데? 이 게임을 깰 수 있는 희망이 생겼다라고나 말할 수 있다. 진짜 이거 엄, 어,
뭔가 불길한 예감이.
엄.